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가운데 단 한 민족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당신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 말씀만 붙들어라. 그러면 승리할 것이다. 이 말씀만 너희들이 바라고 이 말씀대로 순종해라. 그러면 반드시 영광된 미래가 보장되어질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핵심이에요. 모든 신앙의 가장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붙들지 않고 가변적인 것, 다른 것들을 붙들게 되어지면 결국 하나님은 그 말씀의 중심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간구하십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당신의 백성들이 말씀의 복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자로 세워진 왕은 말씀을 수종드는 것으로의 본보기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때 왕에게, 제사장에게, 선지자에게 그 말씀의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의 복이 임한 것을 가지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자기의 삶에서도 그 복이 이제 함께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 같은 왕은 그 역할을 잘 감당했던 왕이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 말씀에 관한 거예요. 그 말씀을 다윗은 죽어라고 붙들었어요. 그리고 다윗의 주변에 있었던 방백들과 귀족들, 신하들 역시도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해서 왕이 극한적인 표현으로 죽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도록 옆에서 힘을 불어넣어 주었어요. 여러분, 교회의 생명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선포가 되어지고 그 말씀에 모든 성도들이 함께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 교회와 그 교회에 속한 가정들과 개인들이 이 세상에서 말씀으로 죄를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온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고 지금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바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실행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가치를 놓쳐요. 아니면 말씀은 우리에게 현재 진행형으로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시간이 지나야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겨우 눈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 내 손에 잡힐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나에게 쾌락을 가져다주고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붙잡다 보니까 자꾸 신앙적으로도 이제 희석이 되어지기 시작하죠.
유다 왕의 그 정체성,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왕이 먼저 순종하는 것이었는데 다윗 왕 이후에 결정적으로 솔로몬 왕 때 일천번제를 드리고 계속해서 추락의 길을 가요. 일천번제를 드리고 기브온 산당에서 돌아와서 첫 번째로 한 일이 애굽 왕 바로의 딸을 자기의 아내로 정략 결혼하는 것을 첫 번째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의 궁을 짓습니다. 그리고 남자 성전을 지어요. 성전을 제일 먼저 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우리 솔로몬이라는 사람을 굉장히 포장해서 생각하고 보기 때문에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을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솔로몬은 굉장히 세상적인 지혜, 세상적인 지식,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방법을 가장 먼저 터득했고 또 그걸 실천에 옮겨서 결국 이스라엘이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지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데에 일조했던 시작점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 나라를 갈라버리겠다. 그러나 너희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네 아들 때에 나라를 가르겠다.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높였는지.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내가 다윗과 약속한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다윗은 생명으로 여겼어요. 그리고 왕이었지만 나는 사자가 아닙니다. 난 독수리가 아닙니다. 나는 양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십니다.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이끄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낮추셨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다윗 왕을 가장 높게 들어 쓰세요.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아버지로부터 알았지만 삶으로는 실천하지 못하여 마지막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고 내가 모든 걸 누려봤고 모든 것을 해봤고 모든 것을 다 가져봤다. 그러나 다 헛되더라. 젊은 날 얻은 내 아내와 함께 먹고 마시며 행복하게 사는 것이 인생의 지혜인 줄을 몰랐다. 선하게 사는 것이 지혜인 줄을 내가 몰랐다. 그러면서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아가서를 등장을 시켜서 시커멓게 그을리고 한 가정을 돌아보면서 열심히 삶을 이어가는 술람미 여인을 노래를 해요. 자기는 이루지 못한 거예요. 자기는 살아보지 못한 거예요. 오직 후회와 한탄과 통곡밖에는 삶이 남는 게 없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든 것처럼 일천번제의 퍼포먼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삶에서 마지막에 남는 건 헛되고 헛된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나이가 이제 저도 한 오십 대 중반 돼 보니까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많이는 안 보이고요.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우리 젊은 사람들의 눈에는 흙수저와 금수저만 보일 거예요. 그런데요, 나이가 조금 더 들으면 흙수저와 금수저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왜요? 어린 시절 금수저의 자식들이 나중에 한 오십 년 지나고 보면 금수저의 자식들 가운데 정말 제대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몇 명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흙수저로서 태어나서 그렇게 버거웠던 사람들이 나중에 한 오십 년 지나고 보니까 걔네들이 금수저가 되어 있어요. 인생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걸 분명히 알게 되었어요. 거기에 우리 같은 믿음의 눈을 뜬 사람들은 믿음의 가치를 알게 되었어요. 믿음으로 살아낸 사람들의 그 인생 속에서 보여지는 허망하지 않음, 헛되지 않음, 보람되고 참된 그들의 인생의 그 성공물이 바로 그 자체라고 하는 사실들을 보면서, 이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정말 위대하구나. 그래서 더욱더 말씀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이런 쪽으로 우리의 인생이 맞춰지는 거예요. 아, 저는 제 자신을 다윗과 솔로몬으로 비교를 하면 제 자신이 점점 다윗을 닮아가고 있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이 보기에 겉모습은 솔로몬같이 보일 수 있어도 제 내면은 점점 다윗을 닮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오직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이 세상에 믿을 게 없고 의지할 게 없다. 이것들을 아주 현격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읽은 본문 저희가 보았던 부분은 십 절까지 보았습니다. 왕이 없고 모사가 다 죽어버렸어요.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할 왕들이 다 죽어버렸고, 그 왕들을 옆에서 보필해야 될 신하들, 방백들, 여러 모사들, 이런 모사들도 다 죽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의 처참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 중에 부르짖고 있어요. 지혜가 없어요. 삶을 꾸려나갈 아무런 이유와 힘 자체, 목적 자체도 다 잃어버린 이 유다라고 하는 이 비극적인 상태를 해산하는 여인이 고통 중에 부르짖고 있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그것은 빨리 낫는 거예요. 아픈 만큼 진통의 시간들을 계속해서 가질 것이 아니라 빨리 속 시원하게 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해산하는 것과 같은 해결 방법으로서 너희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리고 너희들은 바벨론으로 끌어가 버리겠다. 우리가 부르짖으며 고통 가운데 하나님 살려달라고 기를 쓰고 매달리는데 하나님이 살고 싶으냐? 그러면 너 망해야 돼. 내가 너 바벨론으로 끌고 갈 거야. 거기에서 속량받고 구원받게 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아멘 하기가 쉽습니까? 우리 대부분의 우리의 그 부르짖음은 망하지 않기 위해서 부르짖는 거잖아요. 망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이것만큼은 제가 양보할 수 없겠습니다. 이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laughs> 거기에서 그 마지막 잡고 있고 그래서 부르짖고 있는데 너 망해야 돼. 그러면 네, 하나님, 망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제 삶을 회복시키시지요. 감사합니다. 이게 되겠냔 말이에요. 유다 백성들도 처참한 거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이제 많은 이방이 모여서 너를 쳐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많은 민족들이 유다가 지금 망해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유다를 치는 거예요. 유다를 막 때리면서 시온이, 즉 유다입니다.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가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한다. 너희들 망하는 꼴 우리가 꼭 봐야 되겠어. 그러면서 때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가 우리가 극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드는데 믿지 않는 사람이 옆에서 부채질하는 거예요. 너 지금까지 목에 힘주고 살았지? 내가 너 망하는 꼴 봐야 되겠어. 옆에서 이렇게 부채질하면 여러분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우리가 한 동네에 살다가 사업에 실패하고 빚쟁이들에게 시달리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스스로에게 수치감 때문에 한밤에 야밤도주를 합니다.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당당해지고 싶잖아요. 나도 세상 사람들 보기에 예수님 믿어서 복을 받아서 부자가 되었고 우리의 자녀들이 너무너무 잘 되었고 이렇게 당당하게 좀 나타내 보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안 되고 내 사업이 다 실패를 해버렸어요. 그런데 옆집 사람이 오더니 무당 섬기는 옆집 사람이 와가지고 한다는 말, 참 예수 믿는다고 껄떡댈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너 그렇게 망할 줄 알았다. 이렇게 비아냥거리면 여러분, 여러분 아멘 하고 빨리 저 바벨론을 끌고 가주세요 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믿어서 얻은 게 뭡니까 대체? 내가 한평생 주님 믿었는데 이게 결과입니까? 라고 따지고 부르짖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낮추실 때 이렇게까지 낮추신다. 이렇게까지 비참하게. 왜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걸 드디어 알게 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마지노선을 세웁니다. 내 삶은 이 정도는 살아야 돼요. 내가 대학을 나왔고 그래도 내 직장 이 정도인데 이 정도는 내가 살아야 돼요.
그리고 생활 수준도 이 정도, 자식은 몇 명, 다 내가 계획을 다 세워요. 그리고 하나님 부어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이걸 다 미신이라고 합니다. 미신과 참된 신앙의 그 틀 속에 있는 믿음이 다른 부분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크십니다. 우리보다 더 완전하십니다. 거기에 내 자신을 복종시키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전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지라면 지겠고 나를 부인하라면 부인하고 날마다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그게, 그것이 참된 믿음이에요. 그런데 미신은 내 호주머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상에게 호주머니에 있는 것을 가지고 구슬릴 수 있습니다. 내가 받아내기를 원하는 것을 돈을 조금 주든지 정성을 바치든지 해서 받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미신인 거예요. 하나님이 전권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쓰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평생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옳습니다. 내가 세운 계획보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옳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법이 지혜로우시며 하나님이 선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시는 데까지 우리를 낮추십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평택에 있는 교회가 합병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배에 참여를 했었는데 그 목사님이 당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서운했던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회를 구십육 년에 개척을 하셨어요. 어렵게 어렵게 교회가 성장하는 가운데 성도 한 분이 지금 현재 검찰청 그 옆쪽으로 옛날에 다 논밭이었잖아요. 그래서 성도 한 분이 밭을 교회에 건축하라고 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기뻐서 돈도 없는데 어렵게 해서 건축을 연면, 연면적 건평 한 백삼십 평으로 이 층을 건축을 딱 했어요. 건축을 하고 등기를 딱 맞추고 나온 그날 소사벌 수용이 발표가 돼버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등기까지 딱 내고 이제 그 교회 거기에서 부흥까지 할 생각을 했는데 그날로 <laughs> 하루도 지나지 않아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마음의 상처를 엄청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거 이제 수용되고 보상금도 얼마 되지 않고, 여러분 수용되면 수용된 거 가지고 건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보상비 나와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쪽에 은행 아파트 쪽에 있는 상가 이 층을, 우리보다 좀 큰 상가 이 층을 위를 하나를 샀어요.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목회를 하는데 상가 교회에, 그 작은 교회에 뭐 누가 사람이 옵니까? 그렇게 사람이 안 오니까 막 서운했어요. 서운하다가 교회가 다른 쪽에 큰 종교부지에, 이 세교동 중앙에 종교부지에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는 사람이 없어요. 입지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이 은퇴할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함께 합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오묘함을 참 나는 몰랐다. 더 좋은 걸 주시기 위해서 형제가 연합하여 한 가족을 이루고 예수님 안에서 더 큰 비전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때 나한테 그런 아픔을 주셨는데 나는 그때 하나님이 너무 서운해서 기도도 못했다. 이런 말씀을 본인이 하셨어요. 여러분, 목사라도 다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을 우리의 감정을 넘어버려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넘어버려요. 우리의 자존심이 짓밟혀버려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건축을 했는데 등기 딱 내고 그날 소사벌 수용지구 확정이 발표가 됩니까? 조금이라도 알았으면 건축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환장할 일이죠. 빚져가지고 건축 <laughs> 예배당을 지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와야 빚도 갚고 해야 되는데 빚은 빚대로 끌어안았지. 그 조금 보상금 받은 거 가지고 다시 더 작은 데로 들어갔지. 작은 데로 들어갔는데 빚까지 끌어안았지. 얼마나 사람이 충격이 되겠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 낮아지게 하시고 더 엎드리게 하시고 그러더니 한꺼번에 쫙 올리시면서 과거에 하셨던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보다 낫습니다. 그 방법이 아니었으면 저는 점진적인 방법으로만 내가 세운 계획에 의해서 움직였다고 한다면 거기에 하나님이 무슨 일하심이 있겠어요? 다 자기 계획이지. 세상 사람들도 점진적인 계획으로 이렇게 일 년 벌고 오 년 벌면 내가 아파트부터 먼저 사고 대출 받아서 사고 뒤에서 돈 벌면서 다 갚아나가고 이런 식으로 교회가 만약에 성장을 했다면 그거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를 어떻게 입으로 할 수 있겠어요? 다 자기들이 세운 계획으로 하지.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이끌지 않으세요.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바벨론까지 가라고 하십니다. 가기 싫어도 우리는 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의, 이방인들의 손가락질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들은 미신을 섬기고 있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 믿음 안에 있습니다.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우리의 인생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 허망하게 되지 않습니다. 한 세상 잘 먹고 잘 살다가 빛깔 좋고 때깔 좋은 돼지로 죽지 않습니다. 배고픈 소크라테스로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지를 알려주십니다. 여호와를 힘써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나에게 뒤틀려진 하루가 된다 할지라도 이 하루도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시는 하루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할 수 있는 대로 순종하시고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시고 오늘 또 기도하시면서 주님과 멋진 이 하루 승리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